기존 충청북도의 브랜드 슬로건, 쉽게 말해 별칭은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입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 이시종 전지사 때 정한 뒤 십이 년 넘게 써오다 김영환호 출범과 동시에 사용이 중단됐습니다. 별칭은 상징 이미지와 더불어 충북의 이상을 가장 잘 나타내는 문구로 민선 이, 삼 기의 바이오토피아, 상표 등록을 시작한 사 기엔 경제특별도, 오 기부터는 현재와 같습니다. 민선 팔 기를 맞아 바뀔 새 별칭의 잠정안은 중심에 서다입니다. 국민투표까지 거쳐 정했는데 충북이 모든 곳, 모든 것의 중심이 된다는 뜻과 한자 중과 심이 합쳐져 충북을 이룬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 새 얼굴인 상징 이미지도 바뀝니다. 이십오 년 전에 만들어진 산과 태양, 물 조합에서 벗어나 새로운 충북의 정체성과 상징을 담을 예정입니다.